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 거주하고 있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김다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튜디오 감탄호라는 팀에서 이제 프로듀서를 담당하고 있는 고유림입니다. 이제 저희는 지금은 이제 팀으로 같이 활동을 하는데 이제 처음 만나게 된 거는 저희 이제 감독님이 또 이제 인형극에도 되게 관심이 많으셔서 인형극 워크샵을 갔는데 이제 거기서 어떤 한 분, 한 또 배우분과 친해지게 됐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저희를 만나고 너무 좋다고 하면서 저희 아들을 <laughs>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해서 <laughs> 데리고 온 분이 이제 <laughs> 다운님이었고, 이제 다운님도 이제 배우고 하다 보니까 저희는 또 영화를 만드는 팀이어서 저희 한번 같이 작업을 해볼래요? 라는 게 이제 인연의 시작이 되어서 쭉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한국에서 배우를 하다가 더 이상 활동이 안 될 것 같아서 튀르키예로 넘어온 이제 한 남자 다운과 한국에서 배우가 되는 게 꿈이라는 한 소녀를 만나요. 튀르키예 소녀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그런 에피소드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지금 피디님이 좀 소개를 해주시면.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초담, 이 저희 코리안 드림은 또 재밌는 점 중에 하나는 정확한 시나리오가 딱 있어서 했다라기보다는 약간 즉흥적으로 이루어져서 현장에서 감독님과 배우들이 이제 서로 합을 맞춰가면서 촬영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게 영화 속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화 속 내용처럼 정말 우연한 만남을 통해서 이게 이제 작품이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같이 팀으로서 계속 쭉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좀 올 초에 좀 많이 바빴어요. 많이 바쁘고 하다 보니까 다들 좀 많이 지쳐있던 상황에서 우리 좀 리프레시가 필요한 것 같다라고 해서 팀원이 다 같이 튀르키예라는 나라로 여행을 가게 되었고, 그 여행 도중에 정말 한국어를 스스로 혼자 집에서 그냥 공부했던 한 소녀를 정말 만나게 돼요. 그 소녀가 전 사실 한국에서 배우가 되고 싶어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라는 말을 딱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저희 감독님께서 바로 영감을 받아서 그러면 우리 카메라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우리 여기도 배우가 있고 한데 우리 한번 같이 오늘 영화를 만들어 보지 않을래? 이렇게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밀 지금 인터뷰 중이야, 인터뷰.
아, 진짜요?
네.
이들 자기소개해주세요.
아, 그래. 뭐 말할까? 잠깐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들입니다. 튀르키예에서 학생입니다. 이스탄불 대학교 프랑스어 번역학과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댄서입니다.
<laughs>
이렇게 우연히 만나고 친구가 되고 이런 영화를 만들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거기 몇 시야, 지금?
4시 30분?
새벽 4시 30분. <laughs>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우리 영화 봐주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예, 우리 영화 만들 때 너무 재밌게 했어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딜. 안녕.
야, 너 전역하자마자 어디 간 거야?
형, 여기 이스탄불이야. 내가 말년 때 고민 많이 해봤거든. 형, 한국에서 배우는 가망이 없어. 외국으로 빠져야 돼. 형, 한국에서는 꿈을 꿀 수가 없어.
너 아영이는 어쩌고?
아영이 헤어졌지. 그래, 내가 볼 땐 그렇게 배우로 한국에서 힘들게 살 바에 그 돈 가지고 그냥 해외 나와가지고 이렇게 경험 쌓고 다양한 사람들 만나고 얼마나 좋아. 어? 이게 다 경험이고 공부라니까, 공부. 한국에서는 배우 그 시장에서는 성공할 수가 없다니까. 배우들이 클 수가 없어요. 내가 몇 번을 말했어. 한국을 떠나 좀. 한국을 떠나니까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해외에서, 어? 날씨도 좋고 사람들 만나면서 경험 쌓고 이게 훨씬 견문이 넓어지는 거야, 형. 내려와봐.
Merhaba.
얼마나 좋아, 여기 해외 사람들 이렇게 만나고 인사하고.
네, 저기 안녕하세요.
나처럼 해외에서. 한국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 예. 저 한국에서 배우 되고 싶어서 한국말 배웠어요.
아, 한국에서.
예, 저 한국에서 배우 되고 싶어요. 이거 내 꿈이에요.
아, 저도 배우 오윤주 벤.
진짜요? 배우?
예.
진짜요?
아, 오윤주 벤 오윤주.
와, 안 몰랐어요. 잠시만요. 아, 한국에서예요?
<laughs> 네.
아, 진짜요? 한국에서?
<laughs> 네, 저 <laughs> 나이가 20살.
와, 20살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신기하다.
아, 진짜요? 오빠가 좀 얘기 좀 하세요. <laughs> <laughs> 제가 배우 되고 싶어서 그래요.
아, 오빠. 한국에서 배우가 되려면은 꿈을 가져야 돼요. 형, 나 내일 한국 가.
어? 아니 벌써 온다고?
응, 그렇게 됐어. 나 한국에 꿈이 생겼어.
한국에서 꿈을 아직 제대로 이뤄보지 못한 것 같아서 아직 잘 모르겠지만 꿈을 꾸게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저에게 한국은. 한국은 생각보다 이제 영화라는 산업도 되게 많이 발전되어 있어서 되게 많은 영화를 접할 수 있고 저에게 이제 드림이 있다면 사실 또 여러 가지 방면의 드림이 있지만 이 영화라는 쪽에서의 드림 중에 하나는 저는 영화를 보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들은 한 네다섯 번씩 보면서 볼 때마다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응원이 되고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화를 보면서 아, 나도 언젠가 꼭 저런 영화를 제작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서 언젠가 제가 만든 영화가 단 한 명의 사람에게라도 위로가 되고 응원이 되고 힘이 되면 좋겠다라는 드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만의 드림은 저는 일단 사람들한테 저를 많이 알리고 싶은 게 일단 우선이고요. 제가 많이 알려져서 이제 배우로서 한 배역 역할로서든 아니면은 김다운이라는 사람으로서든 제가 그때그때 전하고 싶은 메시지들을 사람들한테 영향력 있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저의 드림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시청자 참여 100%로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그램 OBS 시청자 채널 꿈꾸는U.
자, 레디 액션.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실험 영상, 뮤직비디오 등 시청자들이 만든 다양한 영상들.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꿈꾸는U.
꿈꾸는 여러분이
꿈꾸는 당신이
꿈꾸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시청 바랍니다.